8번 문제 보겠습니다. 뭐 단순 연산 문제니까 그렇지, 신속 정확하게. 항상 계산할 때는 밑을 통일시켜라. 오케이. 밑이 같았을 때 로그의 합은 진수의 곱, 밑이 같았을 때 로그의 차는 진수의 나눗셈, 그리고 밑변환 공식, 이 세 가지를 꼼꼼하게 보겠습니다. 두 양수 AB, AB가 양수라고 했어. 근데 2차 방정식은 x제곱 마이너스 9x 플러스 로그 4의 4a, 그렇죠? 는 0. 그럼 먼저 우리는 스톱해야 돼. 왜냐하면 로그 4의 4 보여 안 보여? 보이죠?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9x, 그렇지? 플러스, 오케이, 로그 4의 4는 1. 그래서 로그 4의 a는 0. 이렇게 바로 바꿔야지. 됐습니까 우리 친구들? 그렇구나. 그때 두 근이 이거래. 두 근이 나왔다. 고1 거 근과 계수 관계. 두 근의 합. 그렇죠? 두 근의 합. 그러면 한 근이 로그 4의 a고, 그렇지? 로그 4의 a고 더하기 한 근이 로그 4의 4b인데 로그 4의 4는 얼마지? 1이죠. 1 플러스 로그 4의 b로 고쳐줘야지. 그래서 부호 반대 9가 되는 거죠. 그래서 로그 4 a 더하기 로그 4의 b는 그렇지 8이 된다는, 꼼꼼하게 이렇게 바로 신속 정확하게 그냥 두 근의 곱, 근과 계수관계 두 근의 곱, 한 근이 로그 4a, 그렇죠? 한 근이 이거지. 우리는 로그 4의 4b를 이걸로 고쳤잖아. 그래 안 그래? 1 플러스 로그 4의 b 두 근의 곱은 얼마니? 1 플러스 로그 4의 a가 되겠다. 그럼 로그 4a 로그 4a 사라지죠. 그렇죠? 그러면 로그 4a 곱하기 로그 4의 b가 1이라는 조건식이 나오네. 이렇게 신속 정확하게 고쳐줘야지. 됐습니까 우리 친구들? 그러면 빨리 푸는 팁. 선생님 이거 쓰기 귀찮으니까 이걸 x, 이걸 y라고 할게. 로그 4a를 x, 로그 4b를 y라고 할게. 됐나요? 그래서 두 수의 합이 8이 되고 두 수의 곱이 1이구나. 두 수의 합, 두 수의 곱이 나왔다. 곱셈 공식의 변형도 왠지 써먹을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도 들어야 돼. 이거 쓰기 귀찮으니까 이렇게 바꾼 거야. 알았지? 근데 문제는 뭐냐면 로그 4a의 b 플러스 분수니까 밑변환 공식을 통해서 바꿔버리자. 바로 로그 4b의 그렇지 a가 되지. 이 값을 구하라는 거야. 어머나 세상에 우리가 아는 그 밑이 다 4잖아. 그렇지? 그럼 밑을 다 4로 통일시켜주자. 그럼 로그 4의 4a분의 그렇지? 로그 4의 b고 여긴 로그 4의 4b에 그렇지? 그럼 로그 4의 a가 되겠지. 됐습니까? 됐어요 우리 친구들? 됐어? 사장님 됐어요? 예, 다 됐어요. 그러면 이제 계속해서 연산이야 우리 친구들. 그럼 이것은 어떻게 돼? 1 플러스 로그 4의 a가 되고, 그렇죠? 로그 4의 4는 1이니까 로그 4b가 되고, 오케이. 이놈은 1 플러스 로그 4의 b가 되고 이놈은 로그 4이니까 그대로. 그럼 선생님 뭐라고 했어? 그렇지. 쓰기 귀찮으니까 이걸 y로 잡았죠? 로그 4 y로 잡았고 이놈은 x로 잡았고 이걸 x 잡았잖아. 그래서 1 플러스 x, 1 플러스 y 통분하자. 오케이. 여기는 y에다가 1 플러스 y 더하기 여기는 x에다가 1 플러스 x. 됐습니까? 그럼 2로 적을까? 그러면 1 1 더하기, 그렇죠? x 더하기 y, 그 다음에 xy, 그 다음에 여기는 그렇지 y고 x고 x 더하기 y, 여기는 y제곱 더하기 x제곱 알파벳 순서대로. 그러면 이놈이 보인다? 이놈이 뭐야? 곱셈공식 변형 x 플러스 y의 제곱에 마이너스 2x y. 됐습니까? 이제 때려 박으면 될 것 같아. 오케이. X 플러스 y 8이죠 우리 친구들. 1 플러스 8 플러스 xy 두 수의 곱 1이네. 오케이. 두 수의 합 얼마라고? 8. 그 다음에 두 수의 합이 8이고, 그렇지? 그 다음에 두 수의 곱이 1이니까 64에다가 2 빼니까 62가 되겠다. 그러면 10분의 70이니까 답은 7이 되겠네요. 됐습니까 우리 친구들? 뭐 이 방법대로 해도 되고 여러분 식대로 해도 되고. 오케이. 단지 우리는 이렇게 이쁘게 고치는 연습을 빡빡빡, 뭐 밑변환 공식을 빡빡빡. 됐습니까? 예.